안녕하세요, 한준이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 이 버스터 기가를 가지고 놀아봤었죠? 자, 친구들, 오늘도 한준이가 이 버스터 기가와 렉스카이저를 합체해서 렉스카이저 D3 버스터 기가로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럼 일단 우선 버스터 기가부터 한번 변형을 시켜볼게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Go go! 짠! 그러면 한준이가 일단 버스터 기가부터 먼저 변형을 시켜볼까 하는데요. 자, 우선 여기 이 플레임 버스터는 이렇게 자, 위로 밀어서 이렇게 빼주시고요. 자, 이건 잠깐 옆에다 두시고, 자, 이제 좀 자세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본체를 이렇게 밑으로 거꾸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여기 이 얼굴, 어, 아니, 어, 아, 이것도 빼내서 해야 되는데 까먹었었네요. 자, 이 헤드기어도 이렇게 자, 빼내서 잠깐 옆에다 두시고, 이렇게 내려서 여기 이 검정색 부분을 이렇게 내려주시고, 요 금색 부분도 이렇게 올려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 이, 이 팔 부분을 이렇게 한 구십 도 정도 회전시켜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자, 여기 각도를 이렇게 잘 맞춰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이 헤드기어랑 요 플레임 버스터. 자, 이 플레임 버스터는 일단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약간 매그넘 같은 느낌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이 밑에 여기 두 개의 홈이 있죠? 자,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끼워주시면, 아, 아, 반대쪽이네요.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반대로 자, 장착시켜, 아니, 장착시켜 주시고요. 순간 말이 꼬였네요. 죄송해요. 자, 그리고 이 헤드기어는 여기 이 플레임 버스터에 여기 보면 이렇게 홈이 있어요. 여기 네모나게. 여기에 맞춰서 자, 이렇게 결합시켜 주시고, 아이고, 꾹 눌러서 결합을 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준비 완료. 자, 이번에는 렉스카이저입니다. 자, 렉스카이저는 똑같겠죠. 일단 이 렉스 블레이드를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분리를 시켜줄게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오른쪽 어깨에 이 캐논, 캐논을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여기 이 오른쪽 다리에다가 이렇게 자, 홈에 맞춰서 껴주세요.
어? 왜 안 꽂아지지? 어, 여기에다 꽂아야 되나? 여러분들 잠깐만 카메라 좀 멈춰주세요. 짠! 친구들, 한준이가 이렇게 결합을 시켰습니다. 아, 여기 왼쪽에다가 이걸 끼는 거였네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요 팔 부분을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꺾어주시고 다음에 여기 어깨 장식 부분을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자, 이렇게 여기 뒤에 홈에 맞춰서 이렇게 팔을 똑같이 이렇게 고정시켜 주시고, 자, 그런 다음에 여기 검정색 부분 여기에 이렇게 파츠가 있었죠. 자, 이렇게 돌려가지고, 자, 여기에 이렇게 슬라이드 기믹이 있죠. 자, 여기에 맞춰서, 자, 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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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논이 빠져버렸네요. 자, 결합을 시켜줄게요. 자, 자, 하나, 둘, 셋. 오! 짜잔! 이렇게 해서 대망의 렉스카이저 D three 버스터 기가가 완성되었습니다. 와! 네, 오늘은 한준이가 렉스카이저 D three 버스터 기가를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재밌었나요? 그럼 한준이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